출애굽의 이야기는 다른 성경의 이야기보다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교회 밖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90년대 말에 이집트 왕자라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져서 더 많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나라에서도 서해에 보면은 바다가 갈라지는 현상이, 자연현상이 있는데 뉴스를 보더라도 그런 현상을 가리켜서 모세의 기적이라고 이렇게 신문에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모세와 이 출애굽은 익숙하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많은 성경 내용 중에서 가장 많이 보는 본문 중에 하나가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그 어떤 본문보다 스케일이 크고요. 그리고 기적에 대한 이야기도 많고요. 또 물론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십계명도 출애굽기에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애굽기를 읽을 때마다 용기와 희망을 얻게 됩니다. 또 동시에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서 어려운 시간을 저희가 보면서 인내하는 것, 또 참아내는 것을 또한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이번 달에 출애굽기 말씀을 나눌 텐데요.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냐 하면 한 사건과 한 기적에만 집중하다 보니 전체를 놓치는 경우가 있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홍해가 갈라지는 것, 대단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었던 것들, 물을 마실 수 있었던 것들은 다 중요한 기적인데 그건 한 그 이야기, 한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나의 사건입니다. 사건이고 전체의 그 큰 주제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홍해 가리는 장면을 보여주시고자 출애굽기를 기록하게 하신 게 아닌 것이죠. 물론 먹는 거 중요하지만은 만나 메추라기가 출애굽을 대표하는 주제어는 아닙니다. 저는 그것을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오늘 제목을 출애굽의 의미라고 정해봤습니다. 물론 모든 성경을 다 큰 그런 틀에서 알기는 어렵습니다. 신학을 전공해도 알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알기도 어렵고요. 하지만은 할 수만 있다면은 자주 읽는 본문에 대해서 저희가 큰 의미를 알고 또 그 주제를 알고 읽는다면은 신앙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늘 기도 제목 중에 하나이지만은 진짜 기독교 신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바로 알면은 우리 큰 결과가 낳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출애굽기는 어떻게, 아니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되게 쉬운 그런 답입니다. 왜냐하면은 출애굽기 앞에 있는 본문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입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출애굽기는 내려온 것입니다. 저희가 자주 보는 한강만 보더라도 한강의 시작은 어느 산에 있는 작은 샘에서부터 출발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출애굽기라는 거대한 강을 이루었지만은 그 시작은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약속에서부터 출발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보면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서 대화를 많이 나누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식 하나 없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들이 가나안 땅을 얻게 될 거야 여러 번 말씀하세요. 물론 저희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자식 하나 없는 아브라함에게 자손까지 얘기하고 또 아브라함도 거주하던 곳이 아니라 이민 온 지역인데 여기를 너의 자손들이 다 갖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은 인간의 마음으로 본다면은 정말 믿어지지 않는 그런 말씀이었죠. 그 약속 하나가 출애굽기까지 이어져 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잘 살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무슨 궁극적인 목적이 있었을까요? 그냥 잘 지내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최종적인 목표였을까요? 만약 그것이었더라면은 하나님과, 미안하지만 우상과 다를 게 없어요. 우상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게 그들의 목적이죠. 아브라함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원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돈 많이 벌어 출세에 큰 부족을 이루어, 그게 아니었어요. 너 날 잘 믿고 내 말씀에 순종해서 잘 살길 바래. 그리고 역시 그렇다고 내 말씀대로 살면서 나쁘게 살아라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바르게 살아. 이웃을 도와주고 가난한 사람을 돌봐주면서 살아. 손님을 대접하며 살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물론 그 하나 하나 꼬집어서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손님들을 대접하는 아브라함을 본다면은 그의 마음 가운데 선함이 있었으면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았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어요. 그렇다면은 그의 삶이 어떠했습니까? 망하는 삶이었나요? 실패한 삶이었나요? 아니죠. 그런 삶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은 돈에 대해서 권력에 대해서 말할 수 없지만은 그는 정말 잘 살다가 복된 삶을 살았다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에 있는, 이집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돼 라는 전제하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가나안 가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땅에 가서 그냥 잘 먹고 잘 살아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너희들이 아브라함처럼 내 말대로 이집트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가서 살게 되면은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것처럼 너희들에게도 복을 줄 거야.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출애굽의 큰 틀입니다. 여기서 출애굽기가 쓰여진 것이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다면은 어떤 청년이 있었는데 예전에요. 그 청년이 어려서부터 교회 다녔었는데 20살 중반에서야 알았습니다. 뭐냐면은 애굽이 이집트라는 사실입니다. 혹 어떤 분들은 모르실까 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애굽은 우리가 쓰는 말로 이집트입니다. 여러분, 이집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피라미드 스핑크스입니다. 거대한 건축물입니다. 이것은 너무 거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제 과학자들도 있고 또 아닌 사람도 있지만은 제 견해가 아니라 이런 다큐멘터리를 보면은 외계인이 와서 지어졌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만큼 불가사의한 건축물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가난한 나라가 그것을 세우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니죠. 힘이 있고 돈이 있고 정말 큰 나라였기 때문에 그런 건축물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가나안, 지금으로 말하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 땅입니다. 제가 아마 알기로는 우리나라의 강원도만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물론 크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은 전혀 상관없지는 않습니다. 크기만 보더라도 이집트에 비해서는 이스라엘 가나안은 작은 영토였습니다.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큰 나라가 바로 애굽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출애굽기에는 큰 지역이 두 개가 나옵니다. 이집트와 가나안. 여러분, 저희 성경 내용을 잠깐 덮고요. 두 나라만 봤을 때 한 나라는 제국이었어요. 제국이라고 하기보다는 큰 도시 국가였습니다. 또 한 나라는 작은 영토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서 산다면은 어디 가서 살겠습니까? 저는 당연히 도시국가인 이집트 가서 삽니다. 이집트 가서 장사도 하고 공부도 할 것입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쪽 지역에서 이집트에 있는 대학이 가장 역사가 오래된 대학 중에 하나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영국의 옥스퍼드보다 더 오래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당시 가나안에는 무슨 학교가 있었겠습니까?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땐 작은 초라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여기서 이제는 성경책을 펴고 봐야 될 것은 뭐냐면은 그 이집트와 가나안 중에서 이집트는 좋은 지역이었고 도시국가였지만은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하고 살았는지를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좋은 지역이에요. 예, 부유한 나라예요. 하지만 거기서 뭐 했냐는 거예요. 노예였어요. 고된 노동을 하면서 힘들게 살았던 노예였어요. 저희 지금 시대에 노예제도가 없어서 저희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은 뭐 책을 보거나 영상을 보면 노예들은 정말 비참한 삶을 살았어요. 인간의 대접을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끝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니까는 출산 정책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너무 말도 안 되는 게 있었어요. 히브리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녀를 낳으면, 아기를 낳으면은 딸이면 살려주고 아들이면은 강물에, 아마 나일강이었겠죠. 나일강물에 던져서 죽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사회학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싶어요. 좀 학적이라는 게 좀 어렵게 <laughs> 느낄 수 있겠지만은 그 한 민족의 자녀들을 학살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은 그 당시에 이집트에 있었던 히브리 사람들의 대우는요, 말도 안 되게 비참했다는 거예요. 더 이상 밑바닥까지 내려갈 게 없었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요. 그래서 그러한 비참한 상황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집트가 좋지만은 얘들아 나와. 거기는 사람 살 곳이 아니야. 왜 이렇게 살아야 돼? 나오라고 하신 게 바로 출애굽, 출이집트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저희들에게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영적으로 봤을 때 어디 살고 있는지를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가나안입니까? 이집트입니까? 저희는 다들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저부터가 좋은 지역에 좋은 위치에 안락한 삶을 최대한 손 하나 까딱거리지 않은 삶을 살고 싶어요. 기왕이면은 자동, 기왕이면 무선, 기왕이면 최신식 그걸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좋은 지역에서 살고 싶어 하는데 그 삶을 들여다보면은 노예로 살고 있냐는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질 수가 있습니다. 성공의 노예, 돈의 노예, 쾌락의 노예, 그리고 분노의 노예. 오늘도 교회 오는 길에요. 정말 이거는 카메라로 찍을 수 없었지만은 큰 잘못을 안 했어요, 저희가요. 차 타고 오는데 차선도 점선이라서 끼어들 수 있는 그 선이었고요. 그리고 깜빡을 켜고 천천히 가는 그런 위치였는데 바로 옆에 차량이 크락션을 울리고 창문까지 내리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 전 그래서 그분이 저희 차를 앞질러가지고 왼쪽으로 가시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바쁘신가 보다. 그래서 저희는 안 가고 멈췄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저희 차 앞으로 가는 거였어요. 제 말은 뭐냐면은 그분도 이해는 되죠. 하지만은 저희는 그분을 추월해서 앞으로 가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그분이 가면은 들어가려고 기다렸던 거예요. 그런데 화를 내시고 창문까지 내리는 걸 보면서, 물론 옛날에 저도 그랬던 것을 보면서 옛날 생각이 나긴 했지만은 이 분노에 대한 저희들이 조절이 안 된다는 것은 특히 한국 지금 시대의 이 상황에서는 저희가 좀 시적인 표현일지 몰라도 분노의 노예가 되어 살고 있는 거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그러한 노예의 삶을 살고 있다면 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아무리 땅값이 비싼 데 살아도 그것은 사람 살 곳이 사람 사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나오라고 오늘 말씀을 읽게 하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출애굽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가나안까지 가는데 많은 시간도 걸렸고 정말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함부로 결정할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집트를 나와서 가나안으로 가는 것은 100번, 1000번 옳았던 것입니다. 한번 아브라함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역시 가나안에 살지 않고 지금으로 따진다면은 이라크, 이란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스라엘로 가라는 거였습니다. 이스라엘 그 가나안 영토에서 친척 하나 기다리지 않았어요. 친구 하나 있지 않았어요. 그냥 갔어요. 혼자 간 게 아니라 가족을 데리고 간 거예요. 결혼하신 분들은 아마 느낄 거예요. 그 결정이 혼자 있을 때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려운 결정입니다. 하지만은 그가 가서 정착하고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기다리신 거예요. 이스라엘 그 영토에서 어서 오라고 물론 동행하신 거죠. 마찬가지로 저희가 두려워해요. 하나님, 그래도 제 직장, 제 사업, 제 상황, 제 좋은 위치 어떻게 포기합니까? 어떻게 가나안 가겠습니까? 하나님 두려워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아브라함을 봐라. 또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봐라. 그들은 가지 않으니 가나안으로 일단 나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좀 격한 표현일지 몰라도 그들을 막 머리 붙잡고 끌고 나오신 게 아니에요. 물론 어디까지 하나님의 그 권한인지 모르겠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발로 걸어 나왔어요. 자기들이 원해서요. 제 말은 뭐냐면요, 저희들에게도 하나님 저 나약한 존재입니다라고 기도하는 것도 필요있겠지만은 좀 저희들에게 결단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이집트 지금 상황 좀 바꾸고 나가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 그 지역에 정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가 말하는 것은 장소의 개념이 아니에요. 이집트는 아니고 가나안은 오케이가 아니라 영적인 개념으로 저희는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만 살아라. 한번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가나안 땅에 갔어요. 아, 좋아요. 잘 갔어요. 잘 정착했어요. 그런데 가나안 가서도 하나님 섬기지 않고 하나님 멀리하고 살아요. 그렇다면은 가나안에 있는 것과 이집트에 있는 것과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사냐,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모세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을 이끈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가 태어난 그 시기에는 아이들이 태어나면은 죽이게 했어요. 그럼 저희가 한 발자국 물러나서 성경을 봤을 때요, 왜 굳이 모세였을까요? 모세 윗세대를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위험한 일 벌이지 않고 한 모세보다 10살 많은 사람, 20살 많은 사람 뽑아가지고 그냥 멀쩡하다는 게 좀 안전한 사람을 뽑아서 인도자로, 영도자로 세우면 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왜 굳이 하나님께서는 그 죽을 수 있는 그 긴박한 상황에 태어난 세대에서 한 사람을 뽑았냐는 거죠. 이것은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위험한 상황이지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요, 50kg, 100kg 드는 거 무겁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게차는 100kg든 500kg든 상관없이 그냥 들어 올려버려요. 하나님 마치 지게차 같은 존재라는 것이죠. 우리한테는 무겁고 어려워도 하나님한테는 1kg도 들어 올리시고 100kg도 들어 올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위험한 세대 가운데 모세를 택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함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바로 그러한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그 어떤 상황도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장 1절에 보면은 모세의 부모님들이 나옵니다. 그들이 레위 가문이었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은 갑작스럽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미 그가 태어나기 전부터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다 계획을 철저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모세를 예비하신 것이고요. 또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그 오래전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죽음 가운데 위험 가운데 모세의 삶이 얼마나 풍전등화같이 무서웠습니까? 위험했습니까? 그 약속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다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의 삶도 정말 촛불처럼 위험한 위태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면은 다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약속, 모세의 인도함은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모세에게만 적용된다면 저희가 출애굽기를 읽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 남의 이야기를 읽습니까? 내 이야기니까 읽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같은 계획을 갖고 계세요. 그것은 그곳이 가나안이든 어디든 상관없는 것입니다. 같은 계획이 뭐냐면은 너희들 하나님 예배하고 살아라. 그런 계획이 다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너 혼자 잘 믿지 말고 그렇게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같이 믿자고 전해라. 이런 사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면은, 그 약속을 주셨다면은 어떻게든 상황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광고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하나하나 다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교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안 될 것처럼 어려운 일도 하나하나 다 해결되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정말 계획하신 거라고 저는 늘 확신하며 살고 있고 또 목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모든 무게와 힘든 일들을 들어 올릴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힘을, 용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를 읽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세의 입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이 될 수도 있어요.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은 공통된 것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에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가나안 땅에 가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하나님만 경배하면서 살아라. 너만이 아니라 너의 자손들에게도 그렇게 전하며 살아라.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어야 될 출애굽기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